사사기. <clears throat> 사사기는 일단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가 사사에 대한 이야기이죠. 맨 마지막 사사가 누군지 아시죠? 예, 삼손. 삼손은 십사 장부터, 아니, 십삼 장부터. 삼손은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고 외워가면 됩니다. 그래서 옷니엘부터 시작돼서 삼손까지 순서 꼭 외우셔야 됩니다. 그때 외우라고 했는데 혹시 안 외우셨으면 꼭 외우시고요. 여호와의 영이 임한 사사가 네 명 있어요. 그 구절상으로 네 명. 옷니엘, 기드온, 입다, 삼손. 구절로 찾아서 보겠습니다. 옷니엘부터 보겠습니다. 삼 장 십 절, 사사기 삼 장 십 절. 옷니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죠. 여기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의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시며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십일 절 평온한 지 몇 년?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옷니엘 여호와의 영이 임했습니다. 이때 여호와의 영이 임했을 때에 이스라엘의 대적자는 메소포타미아, 뭐 우리로, 우리의 개념으로는 메소포타미아죠. 근데 성경에는 메소보다미아라고 나와 있다고 하고요. 구산 리사다임 사십 년 아시겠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살을 입혀 나가셔야 돼요. 두 번째 여호와의 영이 임한 사사 기드온 육 장 삼십사 절. 옷니엘은 삼 장이고 기드온 이렇게 할게요. 그냥 기드온은 육 장 삼십사 절. 자, 봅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자, 기드온의 기드온의 이야기는 몇 장부터 나오죠? 육 장부터 나옵니다. 그죠? 육 장부터. 육 장부터 쭉 보면요. 자, 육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이때의 대적자는 그럼 누구냐면 미디안입니다. 미디안.
몇 년 동안? 칠 년. 그래서 칠 년, 칠 년에, 칠 년 동안 미디안 땅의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칠 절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시고 기드온에게 임하시는 장면 삼십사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 칠 절, 칠 장 일 절에 보면 여룹바알이라는 기드온, 기드온의 다른 이름이 여룹바알이라고 나옵니다. 여룹바알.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 일어나 하롯샘을 진을 치고 미디안의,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그래서 결국 미디안을 쳐서 이기죠. 이기죠. 그리고 쭉 넘어가서 팔 장. 지금 이건 육 장의 이야기입니다. 육 장에서 이제 팔 장에서 어느 지파가 와서 기드온에게 시비를 거는데요. 팔 장 일 절에 보면 에브라임 사람이 보이시죠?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자, 기드온에게 시비를 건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팔 장에 나오죠. 기드온에게 이르되 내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이 어찌 됨이냐 하고 크게 다툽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기드온이 미디안을 치러 가는데 에브라임이 왜 우리는 안 데려갔냐고 이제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그때 기드온이 뭐라고 답변하냐면 이 절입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을, 일이 너희와 한 것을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게 몇 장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먼저. 그리고 누가 한 말인가? 기드온이 한 말이에요. 누구에게? 에브라임에게. 몇 장인지 누가 한 말인지 누구에게 한 말인지. 뭐 어렵게 내면 어렵게 내봤자인데 사실 에브라임의 끝물 할 때 에브라임 가로, 뭐 아비에셀 할 때 아비에셀 가로, 뭐 이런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에브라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에브라임. 쭉 넘어가서 구 장 넘어가서 구 장 아비에 아비멜렉 뭐 넘어가서 자, 두 번째 입다, 아, 세 번째입니다. 입다. 입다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십일 장 이십구 절. 이에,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이 미, 어, 미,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이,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사람, 암몬 자손들에게 나아갈 때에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입다의, 입다의 출신은 길르앗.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나옵니다. 길르앗에서 낳은 아들. 그러면 입다가 대적한 나라는 어디인지 나오나요? 암몬이죠. 암몬. 암몬. 그리고 뭐 에돔 이런 나라들 맞죠? 암몬, 에돔 아닌가? 에, 에돔도 아닌가? 맞죠? 아니면 아니라고 빨리 얘기해 주세요. 아니에요? <laughs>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암몬, 에돔은 암몬만 하세요. 암몬만. 자, 삼십삼 절에 보면, 자 보세요. 십일 장 삼십삼 절 어, 쭉 넘어가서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론은 암몬 사람, 암몬 사람들의 괴롭힘에서 입다를 뭐 구출해줬더라 하는데, 이 대적자는 사실 중요한, 중요한 것에 좀 밀어놓고, 제가 지금 보려는 게 뭐냐면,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누가 와서 시비를 거냐면, 기드온한테 왔던 이 에브라임이 십이 장 일 절 보시겠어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기드온한테 시비 걸었던 에브라임이 입다에게도 와서 시비를 겁니다. 그죠? 십이 장. 그래서 아까 기드온의 대답 제가 기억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입다의 대답도 기억해야 되는데, 먼저 십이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암몬이라는, 암몬 자손 할 때 그 암몬 가로넣기로 낼 수 있고 십이 장인 거 낼 수 있습니다. 이때 십이 장 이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삼 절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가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면서 육 절입니다. 육 절. 육 절은 꼭 기억해야 돼요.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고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발음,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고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들을, 그를 잡아 어디요? 요단강 나루터에서 죽였더라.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이 몇 명 죽었어요? 사만 이천 명이 죽습니다. 사만 이천 명이 죽습니다. 여기서 이제까지 그렇게 낸 적은 없는데 쉽볼렛과 십볼렛을 가로놓기로 낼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사만 이천 명 시험에 나왔고요. 어, 이렇게 한 사람이 누구인가 정도만 나왔어요. 근데 이 쉽볼렛과 십볼렛을 가로놓기로 내면 굉장히 어렵겠죠. 객관식으로 내면. 이 십볼렛, 일, 십볼렛, 십볼렛, 이, 십볼렛, 십볼렛. 되게 좀 우리 고등부 애들 표현으로는 굉장히 변태 같은 문제라고 <laughs> 하는 정말 받아들이기 힘든. 이 가로놓기로 하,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라는 거예요. 어, 기도, 아니, 그러니까 입다가 에브라임, 에브라임 사람들이 발음하기 어렵게 했던 발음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경상도 사람들 쌀 잘 못하는 거 그런 거예요. 음, 그런 거에서 사만 이천 명이 죽었다. 이 정도. 아시겠죠? 나머지는 순서만 기억하면 됩니다. 제가 일부러 그 여자, 여사사 드보라 얘기는 안 했어요. 일부러. 일부러 안 했습니다. 나중에 하겠습니다. 십삼 장부터, 그래서 십삼 장부터가 삼손이에요. 십삼 장부터가. 삼손. 삼손이 여호와, 여호와의 영이 임하는데요. 몇 장에 나오냐면 십사 장 육 절에 나옵니다. 십사 장 육 절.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 염소 새끼를 찢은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않습니다. 또 십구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삼십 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에 올라갔더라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임하는 장면 삼손 기억하시고요. 이게 삼손의 이야기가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였더라. 삼손이 이동한 곳 어디 어디 어디였더라 이런 것들 다 세 번째 단계에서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지금 단계에서는 여호와의 영이 임한 사사 이러 이러 이러한 사사다. 그리고 그때 대적자 누구다. 뭐 삼손은 블레셋이죠. 이건 아시죠? 뭐 모르셔도 됩니다. 지금 외우면 되니까. 옷니엘, 메소보다미아, 기드온, 미디안, 입다, 암몬, 삼손, 블레셋. 그리고 기드온과 입다에게는 에브라임 이야기가 동시에 나온다는 거. 이때 기드온은 어떻게 반응했고 입다는 어떻게 반응했다는 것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삼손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다. 그래서 사사기의, 사사기의 전반부에 있는 사사 열두 명 순서는 다 외우셔야 돼요. 열두 명에 대한 이야기가 십육 장에서 끝나요. 사사기는 몇 장까지 있죠? 이십일 장까지 있습니다. 이십일 장 마지막 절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사 열두 명이 계속 순환적으로 반복되어지는 이야기의 이유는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시험에 무지하게 많이 나오는 구절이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 본문은 십칠 장 육 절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십칠 장 육 절 그리고 이십일 장 사십오 절인가요? 이거 절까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십칠 장 육 절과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절까지 꼭 기억하시고요. 뭐 이 안에 뭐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 그것도 뭐 한번 보시고요. 왕이 가로놓기로 많이 나오고 이게 몇 장에 나오는가 뭐 이런 게 시험 문제입니다. 간단하죠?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가 그 외의 이야기인데 그 앞부분, 맨 앞부분에 나오고 맨 뒷부분에 나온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십칠 장은, 십칠 장부터는요, 그 안에 테마의 내용들만 기억하면 돼요. 자, 빨리 봐드릴게요. 십칠 장은 미가 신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십칠 장 일 절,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개인 신상을 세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신상을 세우는 데에 얼마가 들었는지 뭐 그런 이야기들은 나중에 외우시고요. 십칠 장에서 미가가 신상을 만들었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신상 때문에 뭐 개인, 뭐 개인적으로 뭐 제사장을 데려오고 뭐 이런 얘기들 뭐 쭉 나올 거예요. 이제 십팔 장 보겠습니다. 십팔 장은 단지파 이야기예요. 단지파. 단지파가 이동하는 겁니다. 단지파가 원래는 북, 요 북쪽 끝에가 아니라 요, 요쪽이었는데 이렇게 이동하는 이야기. 십구 장은 기, 베냐민 땅 기브아에서 일어나는 범죄 이야기, 이렇게 제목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 일 때문에 베, 베냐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죽게 되는 이야기, 이 정도. 십, 그래서 십구 장과 이십 장이 하나예요. 그, 뭐 이십일 장까지로 해도 되겠네요. 이십일 장까지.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는 기브아, 베냐민 이야기, 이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사기는요, 아주 디테일하게 자세히 물어보지 않아요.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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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고, 사사도 뭐 크게 뭐 어렵지 않아요. 뭐 어려워봤자 뭐 여기 뭐 아까 말했던 입다랑 삼손 사이에 뭐 짜잘하게, 짜잘하게 나오는 사람들 뭐, 뭐 아내가 몇 명이고 이런 것들은 나중에 외우시면 됩니다. 지금 외워야 되는 사람들은 옷니엘, 기드온, 입다, 삼손. 뭐 드보라 같은 경우는 드보라의 노래가 몇 장인지 이런 건 다 기출로 이미 다 외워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여호와의 영이 옷니엘, 기드온, 입다, 삼손에게 임했고 이 사람은 어떤 대적자, 대적국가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 그때 그들에게 와서 어, 방해, 아, 그 왜 그렇게 했냐라고 이렇게 십이 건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적했고 어, 그런 얘기들 몇 명이 죽었고 이런 얘기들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사사기는 이렇게 끝내고요. 룻기 가겠습니다. 룻기. 룻기, 룻기 일 장을 보면 룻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러니까 이 룻기는 이 사사가 치리하던 때에 어떠한 이야기입니다. 그때 흉년이 들었습니다. 유다 베들라, 베들레헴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들어갑니다. 모압 지방, 모압 사람들은 총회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신명기 몇 장에 있죠? 이십삼 장에 있습니다. 맞죠? 이십오 장인가요? 이십삼 장 확실해요? 그렇게 총회에 들어갈 수 없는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자신의 며느리를 모압 지방의 여인들로 삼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남자 세 명 다 죽습니다. 엘리멜렉, 기룐, 말론. 기룐은 누구랑 결혼하고 말론은 누구랑 결혼하고 엘리멜렉의 부인은 누구고, 이것만 알면 됩니다. 자, 봅니다. 엘리멜렉의 부인은 나오미, 기룐의 부인이 오르바, 말론의 부인이 롯, 아, 룻, 룻. 다 죽어요. 오르바 모압 땅으로 돌아, 그냥 돌아갑니다. 나오미와 룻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나오미 자기 이름 나오미라고 하지 말고 마라라고 하라고 합니다. 나오미는 기쁨, 뜻이 마라는 슬픔, 맞죠? 뭐 괴로움, 뭐 기쁨, 뭐 희락 이렇게 해도 되고 밑에 다 있어요, 뜻은. 자, 그러면 룻이 새로 결혼을 해야 되잖아요. 그 결혼한 사람이 보아스. 원래 룻이 결혼해야 되는 사람은 어떤 다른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보아스랑 결혼하게 되죠? 신을 벗김 받은 자라고 되어 있는 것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런 스토리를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이야기를 왜 썼는가입니다. 모압 여인인 룻을 왜 등장시켰는가? 그리고 룻, 룻에게서 낳은 아들을 나오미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볼까요? 사 장 봅니다. 사 장 몇 절이지?
십칠 절? 맞죠? 십칠 절. 그의 이웃들이 그의 이름을 지어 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을 태, 아들이 태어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이 사람의 이름이 오벳이에요. 어쨌든 룻에게서 낳은 아들의 이름이 오벳입니다. 오벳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하는데 오벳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아, 오벳의 아들이 이새, 다윗. 결국 다윗이 태어나는 과정을 설명하기 위해서 룻을 끌어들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몇 개만 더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이십 절 보시면 이 장 이십 절 마지막 절에 마지막 부분에 보면 기업 물을 자라는 단어 보이시죠? 기업 물은 물을 자. 그러니까 이, 이 상황에서 기업을 물을 자, 이 둘의 기업을 물을 자. 자, 그리고 구 절에 보시면 삼 장 구 절 기업을 물을 자 보이시죠? 십이 절에도 보시면 기업을 물을 자. 십삼 절에 보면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이라는 단어가 보이실 겁니다. 사 장 삼 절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 그러니까 룻과, 룻과 나오미를 책임져줄 기업 물을 자예요. 육 절 기업 물을 자 보이시죠? 팔 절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결국 룻기는 여인, 여성들 그런 약자들을 어떻게 보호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누군가가 이 저, 어, 남편들을 다 잃은 여인들을 도, 보아, 보호해줘야 되는 기업 물을 자인데 그 기업 물을 자가 권리를, 아, 책임을 준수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보아스가 그 책임을 맡아주겠다라고 하는데 여기 보면 재밌는 표현이 있는데요. 음, 하나만 보겠습니다. 이 기업 물을 자를 찾아 떠나는 룻을, 룻을 어, 보아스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요. 삼 장 십 절 이내 보이시죠? 이내라는 단어 기억하시고요. 일단 삼 장 십일 절에 현숙한 여자 보이세요? 현주, 현숙한 여자. 이 이내, 이내가 처음보다 나중보다 더하리라 해서 십일 절에 보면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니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현숙한 여자. 현숙한 여자는 잠언 삼십일 장에 나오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팔 절에서 사 장 십팔 절에 나오는 베레스, 헤스본, 헤스론 뭐 이런 쭉 넘어가세요. 십일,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나오는 살몬, 보아스, 앱, 오벳, 이새, 다윗 이 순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살몬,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
그래서 저는 이렇게 외웠어요. 여기 살몬 할 때 몬하고요. 보아스 할 때 스, 여기다가 여기 타라고 그냥 썼어요. 그래서 몬스타는 오이다. 괴물 오이 막 이렇게 외웠어요. 하여간 몬스타 뭐 어쨌든 살몬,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